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또 10분을 올렸습니다. 1번부터 천천히 뿌리 확인하겠습니다. 1번 뿌리 한쪽에만 탄현있고 성장좀 살아있고요. 다 좋습니다. 새 뿌리도 신화에 다 나고 난초는 좋네요. 이거는 항산반, 단엽변의 항산반입니다. 아, 근데 이번 뿌리 좋습니다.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자마도 한 개 잘 붙어 있습니다. 이번 뿌리 좋습니다. 아, 또 잘 키웠네요. 이번 뿌리. 3번 뿌리. 3번 뿌리도 좋습니다. 이건 약간 탄현상 있는데 이 정도는 괜찮고 좋습니다. 성장금도 살아있고 좋습니다. 아, 난초 좋네요. 서반입니다. 서반. 가닥지에. 4번 뿌리. 4번 뿌리도 좋고요. 성장금 다 살아있고 뿌리는 좋습니다. 이거는 항산반입니다. 항산반. 3반 중에 제일 좋은 3반입니다. 3반이 잘 신화에 잘 올라오고 있네요. 5번. 뿌리 약간 탄현상 있는데 성장금 다 살아있고 좋습니다. 좋고요. 이거는 진주복륜입니다. 진주복륜 좋습니다. 이거는 작수도 좋고요. 진주복륜 좋습니다. 잎도 잘 둥글게 잘 생겼지요. 진주복륜입니다. 6번. 6번도 뿌리 좋고요. 뿌리는 좋습니다. 성장금도 잘 살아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7번 뿌리. 7번 뿌리도 좋은데 아이고 탄현상이 좀 있네요. 근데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고, 야, 이 난초가 엄청 입이 오가져 있는데 난초가 신화에 엄청 발전해 갖고 둥글게 이리 나옵니다. 야, 이거는 참 제가 봐도 뿌리는 약간 탄현상 있는데 난초는 엄청 좋네요. 지금 양쪽으로 신화가 받았습니다. 양쪽으로 엄청 좋습니다. 8번. 8번 뿌리도 좋고요. 신화도 깔끔히 있고요. 벌브 하나에 8번 뿌리 좋습니다. 9번 뿌리 두 가닥입니다. 그런데 약간 탄현상 있는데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고 좋습니다. 뿌리 두 가닥입니다.
10번, 10번도 뿌리는 약간 탄현성 성장겸 다 살아있고요. 난초도 단엽변의 3반입니다. 야, 엄청 발전해. 둥근 잎 위에서 엄청 발전하네요. 다 오가져 갖고 좋습니다. 자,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다 확인하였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1번은 항산반입니다. 항산반이고요. 두 촉 반이고 신하나 잘 나고 있고요. 크기는 8cm에 넓이는 0.7입니다. 이것도 가까이 가보드릴게요. 자, 밴이 전체 다 오가져 갖고 전체 다 산반이 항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항산반, 이건 치마잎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신화에도 산반이 잘 들어가고 올라오고 있고요. 항산반이 정확하게 항산반입니다. 치마잎에 보시면 정확하게 항산반이 잘 들었죠. 얘는 이쪽에서 이리 오면서 밴도 잘 오가져 있는 상태에서 저는 엄청 발전을 하고 나오는 난초네요. 그 다음 신화의 때는 더 발전을 하고 나오네요. 완전히 단엽밴이라 하면 알겠죠. 이거 보시면 진청에 엄청 밴이 좋습니다. 까닥까닥한 난초입니다. 단엽밴에. 이 난초는 그렇게 종자가 진짜 좋은 종자입니다. 1번 항산반 두 촉 반에 신화 하나에 금액은 22만원입니다. 이거는 엄청 산반 중에 진청의 항산반 좋은 종자입니다. 2번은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자마 하나 잘 붙어 있고요. 크기는 12.5에 넓이는 1cm입니다. 강엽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야, 서반 색깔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밴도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햇볕을 너무 많이 줬는가 이리 넘어지는 난초가 아닌 것 같는데 이리 넘어져 있습니다. 이게 딱 서는 난초인데 이리 어미촉이 이리 잘 넘어져가 있고 서반도 색깔도 잘 들었습니다. 이게 보시면 까랑까랑 서반 색깔은 진짜 멋지게 잘 들었습니다. 치마해도 잘 나오고 잘 들어가 있고요. 신화에도 이제 햇볕을 받으면 이거 보십시오. 얼룩달룩 서반에 들어가 있습니다. 서반에 잘 들어가, 신화에도 잘 들어가 있고요. 아, 이 신화에도 잘 여기 보십시오. 여기 햇볕을 받으면 서반이 쫙 나오는, 지금 나오고 있는 종자이네요. 지금 심미끼리 허의 서반이 요 모촉에 신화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서반이 잘 들었고요. 이거는 햇볕을 또 보면 서반이 잘 들어가겠네요. 완전 까닥지에 서반입니다. 여기도 서반이 잘 밀려 올라오고 있네요. 아, 색깔도 좋고 좋네요. 난초. 2번 서반 두 촉에 자마 하나에 금액은 13만원입니다. 3번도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야, 난초 좋은 난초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리 색깔이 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엄청 까닥지입니다. 까닥지 서반이고요. 아, 크기는 6cm, 넓이는 0.7입니다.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야, 제가 서반 중에 좀 좋은 종자를 갖고 왔네요. 색깔 잘, 항색으로 잘 들어가고 전체 다 잘 들어갔네요. 이런 식으로. 이야, 색깔 잘 들어갔네요. 전체적으로 색깔이 너무 잘 들어갔습니다. 서반에 색깔 멋지게 들어갔네요. 까닥지에 3번 서반 한 촉에 금액은 18만원입니다. 이야, 이건 서반을 해도 잘 들어갔습니다. 아, 색깔 진짜 좋습니다. 4번도 항산반입니다. 한쪽에 신 하나 잘 나고 있고요. 크기는 12cm에 넓이는 0.8입니다. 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항산반이 잘 들어가 있죠. 자, 여기도 항산반입니다. 밴이 약간 둥근 밴입니다. 산반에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잘 들어, 약간 약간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도 산반이 잘 꺼져 있지요. 여기 호식으로도 잘 꺼져 있습니다. 근데 신화에 보시면 잘 보시면 화면 이렇게 산반이 잘 밀려 올라오고, 완전 밴도 내가 봤을 때 완전 단엽밴 같이 엄청 발전을 해갖고 나왔네요. 난초가 지금 난초가 백월도 있고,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엄청 발전을 한 겁니다. 발전합니다. 이어서 이 난초가 약간 허블허블한 난초에서 신화가 이리 나온 거 신화라서 그런 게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엄청 발전을 많이 했네요. 산반도 엄청 잘 들었고요. 4번 항산반 한쪽에 신화 하나에 금액은 7만원입니다.
5번은 진주 복륜입니다. 진주 복륜. 엔간한 신분들은 진주 복륜 하면 아실 겁니다. 진주 복륜이고요. 두 촉에 크기는 12cm에 넓이는 0.8입니다. 진주 복륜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밴이 약간 진주 복륜이 약간 둥근 밴입니다. 그리고 복륜기도 잘 들어가고 산반같이 쫙 묻어가고 진주 복륜이 벌써 동글동실해. 근데 복륜입니다. 복륜기가 옆으로 가쪽으로 싹 밀려 있습니다. 진주 복륜입니다. 진주 복륜. 보십시오. 싹 복륜입니다. 복륜. 전체 다 잘 들어갔죠. 밴도 둥글고 진주 복륜, 전통 진주 복륜이네요. 딱 옆에는 딱 산반같이 끝으로는 잘 들어가 있는 이게 진주 복륜이고 밴도 약간 둥굽니다. 5번 진주 복륜 두 촉에 금액은 9만원입니다. 6번은 단엽밴입니다. 크기는 6cm, 넓이는 0.8입니다. 자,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보십시오. 완전 가닥지에 약간 줄라사는 배입니다. 줄라사는 배이고요. 전체 다 잘 오가져 있습니다. 지금 이 밴을 보면 잘 오가져 있고요. 난초도 좋습니다. 약간 무늬는 산반이 내재되어 있는 것 같네요. 약간 여기 보십시오. 약간 산반이 있죠. 이것도 배골이 엄청 깊습니다. 배골이 엄청 깊지요. 전체 다 배골이 깊고 약간 단엽, 야, 이건 단엽이라도 할 말이 없네요. 그냥 단엽이네, 단엽. 이리 나사가 약간 약간 들어간 게 단엽이지 뭡니까? 단엽입니다. 단엽. 단엽 밴이 아니고 단엽이네, 단엽. 나사 이거 보십시오. 나사 들어간 거. 자, 6번. 6번 단엽밴에. 단엽밴. 금액은, 한 촉에 금액은 9만원입니다. 7번. 7번은 3반입니다. 3반이고요. 두 촉에 신화 2개입니다. 7번 2개고요. 크기는 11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이거는 진청이고요. 진청 3반입니다. 이거 보세요. 잎이 붙어갖고 이리 있었는데, 붙어갖고 있었는데, 붙어가 있습니다. 붙어가 있었고 이리 돼 있는데, 이거 보십시오. 신화가 얼마나 발전해갖고 나오는지, 아, 이거 보십시오. 산반이 이리 발전돼 갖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와, 진짜 잘, 이거는 커봐야 알겠지만도 약간 단엽성 그치, 밴이 이어서 약간 희발이 없었는데 양쪽으로 밴이 양쪽 신화를 달았는데도 밴이 신화에 엄청 산반이 잘 걸리고 잎도 엄청 두껍게 엄마보다 더 두껍게 나오는 난초입니다. 와, 제가 이거 난초를 보고 놀랐습니다. 이것도 한번 보십시오. 산반이 잘 걸려갖고 밴도 엄청 좋고 신화가 두 개 걸렸습니다. 이거는 서 있고 이거는 넘어져 있는데 이거 보십시오. 와, 좋습니다. 이 난초, 와, 이거 엄청 발전을 많이 했네요. 밴도 엄청 발전을 했고 난초가 엄청 좋네요. 와, 이런 밴에 진청 밴에 하여튼 진청 밴에 약간 오가져 있었는데 이쪽가 약간 넙득, 이런 넙득했어요. 아가씨 맥키로 이런 넙득 해갖고 이런 난초는 바다식으로 나오는 난초는 발전을 많이 한다고 들었는데, 와, 이리 발전을 많이 했습니다. 진짜. 약간 한옆 무슨 단, 야, 이 난초 엄청 좋네요. 7번 3반 두 촉에 금액은 13만입니다. 이거는 진짜 제가 안 팔리면 제가 키우겠습니다. 아, 난초 엄청 좋습니다. 제가 카메라를 확대를 시켜 보니까 난초는 엄청 좋네요. 8번은 이거는 중투에 3반 호로 해야 되나 호입니다. 3반 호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3반 호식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도 호가 잘 꺼져 있지요. 3반 호고요. 벌브 하나에 자마 하나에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좀 가까이서 보여드립니다. 확대를 불러시키는 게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3반 호가 들었고요. 여기도 잘 들어 있습니다. 여는 중투끝이 이런 식으로 하고 밴도 약간 둥근 밴에 오가져 있습니다. 이쪽에도 호가 잘 들었고요. 밴도 엄청 좋네요. 여는 벌브 하나가 있고요. 이쪽에 신화가 한 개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가. 이것도 밴에 치마 입도도 잘 오가져 있는 난초입니다. 야, 이것도 발전을 할 수 있는 난초네요.
8번 호 벌브 하나에 자마 하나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9번은 3반입니다. 3반이고요. 크기는 8cm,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두아목이 잘 오가져 갖고 3반이 잘 들었습니다. 잘 들은 거, 오가진 거 보이시죠? 이것도 3반이 잘 들었고, 이쪽에도 3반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지금 이것도 잘 들었고, 속임장에도 잘 3반 호같이 잘 들어가 있고요. 전체 다 3반이 잘 걸려 있네요. 야, 멋지게 3반이 약간 수산물같이 잘 걸려 있습니다. 치마잎에도 잘 걸려 있고 3반이 보시면 3반이 잘 걸려 있습니다. 두아목같이 딱 돼 있네요. 9번 3반 한 촉에 금액은 6만원입니다. 10번은 3반입니다. 단엽밴이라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단엽성이라 해야 되는 거는 모르겠는데, 단엽성에 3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실 하나 잘 붙어 있고요. 크기는 6cm, 넓이는 0.5입니다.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 밴 둥근 거 한번 3반도 잘 들었고, 밴이 둥근 밴입니다. 바다식으로 나와갖고 오가 딱 넓어지면서 또 오가져 있는 밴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엄청 둥근 밴이고요. 밴이 엄청 둥그네요. 그런데 여기서 3반이 잘 물려고 잘 터져 갖고 나오면서 도화목꽃이 딱 비틀어져 갖고 나오네요. 도화목꽃이. 그 도화목꽃이 나오는 이 잎에도 둥근 모양으로 딱 오가져 갖고 있지요. 둥근 밴으로. 전체 다 밴이 둥글게 나오고 엄청 발전을 많이 해요. 둥근 밴에서 이 나오면서 더 발전을 해 갖고 나오고 있네요. 둥근 밴에 3반도 잘 들었고 밴도 탁 틀어져 있고, 아, 난초 좋은 난초네요. 이것도 밴도 잘 틀어져 있습니다. 3반은 잘 요번 신화에 잘 들어가고 나오네요. 이쪽에도 짝밴이고, 짝밴이 돼서 이쪽에서 난초가 둥근 밴에 오가져 있는 둥근 밴인데 오가져 갖고, 야, 이런 식으로 발전돼 갖고 나오네요. 이것도 전체 다 난이 둥근 밴입니다. 둥근 밴에 3반도 잘 들었습니다. 이쪽으로 싹 다 보시면 10번 3반 두 촉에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엄청 둥근 편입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내일 뵐게요.